네, 스타듀밸리 고모니 마지막 편입니다. 안녕. 나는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 그러면 사과나무를 심는 게 아니라 일하러 가겠다. 스타듀밸리에 다른 친구들이 모여서 뭐야, 느낌 있어. 레알 내가 주인공이다. 농장 싹 밀죠. 다시 돌아오지 못하게 영원히. 나 백곰은 열심히 살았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 갑니다. 아씨, 손 떨린다. 게이머니야, 정신 차려. 와, 이거 못 파네. 이건 못 팔고. 안녕, 온실. 와! 농장 싹 밀죠. 다시 돌아오지 못하게 영원히. 미래에 내가 이제 후회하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게 싹을 밟아버리는 거지. 아, 내 코대 열매! 안녕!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안녕. 동물들도 다 보내자. 나의 가족들. 독립할 때가 됐지. 성풀이라뇨. 죽지 않았어요. 97, 아이고, 로 가자. 그동안 너무 행복했어, 얘들아. <laughs> 사라지는 거구나. 아, 야, 후회하지 마, 후회하지 마, 후회하지 마. 날려! 너 미련 갖지 마, 너 지금 방금. 철거, 이거 싹 합시다. 철거 ASMR로. 두근두근. 1, 10, 100, 1000만, 1000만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여태까지의 재산입니다. 진짜 한 1000만 원 벌었네. 1, 10. 이제 쭉 자보죠. 저 슬라임 뭔데? 내 마지막을 함께하는 건데 너가 뭔데? <laughs> 우리 신이랑 선이도 나에게 안 다가오는데 젠장 너가 나의 진정한 친구였다니. <laughs> 이 바보. 1년은, 아 그래, 1년은 잠들어야지. 아, 금시계 때문에 안 더러워져. 아, 부자는 망해도 3대가 간다고. 일단 이렇게 된 거 크로버스 잠깐만 10개 만들어서 미션 챙겨. 10,000원이다. <laughs> 달려라. 아, 야, 가는 길에 커피 좀 사자. 다시 미련을 못 버리네. 야, 커피 사. 아, 그래요? 그러면은 할까요? 야, 근데 진짜 웃긴다. 입양 보내놓고 마지막을 슬라임과 함께하는 거야? <laughs> 기분 너무 좋네? 이게 내가 마을에 있는 모든 슬라임을 죽인 죄인가? 죄값을 이렇게 받는 건가? 아, 야, 미련 버려! 또 계속 할 것도 아닌데 뭐가 아깝다고 진짜. 이거 겨울잠 자는 거 치고 너무 자주 일어나는데. 우리 곰 너무 자주 일어나. 쿨하게 이거 겨울잠 자야 되는데 이거. 아니, 마지막 인사한 거 맞냐고 이거. 겸사겸사 미션을 버릴 순 없으니까 믿기지 않겠지만 겨울잠 자는 중이에요. 아, 속세를 버리려고 했는데 이런 걸 주워버렸네? 아, 10만원. 아, 10만원 진짜. 와, 얘네들은 진짜 정도를 몰라. 생각할수록.
잘 가렴 신아. 이거 한 명만 못 보내고 둘이 동시에 보내는 거야? 여러분 진짜 겨울잠 자고 싶은데 이게 마지막이 마지막 같지가. 이거 시간 돌릴 거면은 이왕 하는 거 미션은 현실 돈 10,000원인걸. 현실 돈을 버리긴 좀 그렇잖아. 구질구질하긴 한데. <laughs> 쭉 자려고 했는데 나의 자지를 못하게 만드네. 토요일 겨울잠 자. 이제 구질구질한 시간이 왔다. 크로보스한테 내가 마지막 인사 안 했지. 다행이다. 크로보스한테 마지막 인사하고 맨날 찾아갔으면 나 진짜 와 부끄러워서 얼굴 못 들었잖아. <laughs> 겨울잠을 이건 자는 것도 아니고 안 자는 것도 아니요. 오 대박. 겨울잠을 자는데 가을을 보게 됐네. <laughs> 간헐적 겨울잠 최고. 다시 왔어. <laughs> 미안해 크로보스. 다시 왔어. 내일도 올 거야. 눈치 주지 마. 크로보스 너마저 눈치 주면 안 되지. 야 슬라임 정들었다. 뭐라 부를까요? 우리 라임이라 부르자. 라임아, 몰랐는데 너가 내 처음과 끝을 같이 하는구나. 어떤 각이 나왔냐? 이제 추한짓 안 해도 돼요. 추한짓 딱 한 번만 더 하면 돼. 뭐냐면 생일까지 돌린다. 그리고 딱 한 번 주면은 돼. 아주 좋은 작전이야. <laughs> 이제 추할 필요 없어. 이제 진짜 겨울잠만 자. 26일에 한 번 일어나자. TV를 보고. 야, 물음표? 오류난 것 같은데? TV에 인형이 나왔네요. 설마 우리 신선이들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인가? 잘 지내고 있다는? 인형 귀엽다. 아, 이 인형. 아, 칼? 나 칼 아예 없을 텐데. 안 팔았나? <laughs> 안 팔았네. <laughs> 엥? 칼이 있네. 왜 칼, 인형이 떠다니네요. 인형 혹시 죽여야 되는 거예요? 죽어! 이러면 끝난 건가요? 나를 응시한대. 왜 이기심의 어두움 재단이야. 아, 인형이 자식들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거북머리 짐승들 열심히 내가 키웠더니 감히 엄마를 공격하러 와? 는 아니고 애들이 강해졌네. 내가 교육을 잘 시켰네. 야, 애들이 마법을 배워가지고 나에게 저주인형 보냈구나. 와, 뿌듯하다. 애들이 그렇게 성장한 거야? 내가 너무 안 죽어주면 서운할 수도 있어. 아우, 뭐야. 아이고, 강하다. 아이고, 이 인형 왜 이렇게 빨라. 아, 때릴 수가 없네. 아, 젠장. 누구야? 누가 이렇게 실력이 좋은 거야? 아주 천재 마법사구만. 아이고, 고문이 죽는다. 정말 대단한 실력을 가졌군. 애들이 좋아하겠지? 하비야, 고맙다. 너가 의사긴 의사구나. <laughs> 천골드. 아이씨. 무소유. 완벽하다. 이것이 무소유인가. 슬라임 너밖에 없다. <laughs> 너가 진짜 내 인생을 함께하는 친구인가 봐. <laughs> 깨끗하구만. 잡초 정리를 왜 해? 자연이 알아서 해주는데 말이야. 마지막 추함 갑시다. 마지막 추함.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줄은 몰랐어. 이건 생각 못했는데. <laughs> 역시 인생은 생각대로 안 되니까 재밌는 거야. 막 사람들이 마법사랑 해요, 크로봇사랑 해요, 뭐 빅터랑 해요 이랬는데 슬라임이었습니다. 정답은. 미션 성공!
이게 진짜 겨울잠이지. 가을이고 여름이라서 간헐적 겨울잠을 잔 거고요. 추한 게 아니었네. 이게 진짜 겨울잠이지. 여기서 진짜 쭉 잘 거예요. 그냥. 지금 생일 선물 받는다고 말 나가는 순간 진짜 진짜 추해지는 거야. 넘어가야 돼. 알지? 알아 알아. 나가고 싶은 마음. 나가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인사하면서 선물 받고 싶은데 안 돼. 이미 장패에서 다 했다고. <laughs> 했어 에밀리. 잊지 못할 거야. 헤일리 안녕? 잠수 타다 생일날 나오는 거 진짜 그가 추한 거야. 야 넘어가 넘어가. 마지막이죠. 어? 어라? 여긴 어디지? 소중했던 추억이 있는 것 같은데 아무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 돈밖에. 인형? 왠지 이 인형을 보니까 뭔가 마음이 아프다. 소중한 추억이 담겨져 있는 인형인 것 같은데?
너무 없어 보인다 이모 12.
아, 지금 분위기 잡고 있는데! 지금, 깨지 마세요! <laughs> 뭐지? 인어의 펜던트? 결혼하고 싶은 사람에게 주라고? 어? 머리가! 아! 머리가! 나는 누군가를 향해 가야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펜던트를 본 순간 그에게 다가가서 이걸 줘야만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과연 고문이가 다가간 사람은 열린 결말. 일로 갔을까요? 일로 꺾었을까요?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스타듀밸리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있잖아요. 아! 반전. <laughs> 고문이는 버린 게 아니었다. 무소유로 한 줄 알고 다 버린 줄 알았는데 갑자기 <laughs> 마지막까지 추가하다니. 진짜 그동안 고문이 스타듀밸리 좋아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진짜. 안녕. 이제 뭐하지?